주 뜻만 따라 살리라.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와 찬양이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아파하는 영혼들을 어루만져 주옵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글로리아 찬양대 찬양 드릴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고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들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저희들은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삶의 현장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창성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육 구역에서 정성껏 준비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행사로 인해 가지고 다음 주는 팔 구역에서 점심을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온가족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구역 예배로 모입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 우리 구역 모임에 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택자 훈련 두 시 십 분에 마치는 대로 소예배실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구역 예배 마치는 대로 소예배실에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항존 직분자 분들도 모두 다 재교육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날 우리 영화 관람이 있습니다. 옛날 학교에 가면 문화교실처럼 그렇게 우리 한번 준비해 보셨는데 죽전 씨지브이에서 신의 악단, 북한에서 이제 찬양대가 세워진다는 그런 약간 코믹한 영화인데 우리 여섯 시 삼십 분에 시작이 되어집니다. 누구나 신청 가능하시고 인원수가 뭐 무한정 받을 수는 없으니까 이성민 집사님한테 전화를 빨리 하시는 대로 우리 영화 관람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른은 만 원, 우리 청소년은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성민 집사님 전화번호 적혀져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최경윤 성도님, 최한나 성도님, 우리 칠 구역으로 등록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새가족으로 조한구 성도님, 우리 지난주에 못 나오셔가지고 한 번 더 <laughs> 소개드리는 그 영광을 드립니다. 어, 예배 마치고 안내위원은 목양실로 인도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이정림 목사님이 사임하셨고 또 새로 오신 전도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김진혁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학생부 청년부를 맡아 주시겠습니다. 영남신학교 신대원 이 학년이시고 어, 지금 서른아홉에 미혼이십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청년부 오늘 첫 모임 전도사님과 함께 가지겠습니다. 식사하시고 일 층 사무실로 청년들은 일 층 사무실로 청년들은 식사 후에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암송 대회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월 첫째 주일날 오후 예배 때 일남선교회 주관으로 성경 암송 대회를 합니다. 방법은 아래 제시되어져 있는 시편 한 편 한 편 그렇게 대표자가 나와서 암송할 겁니다. 기관별로 한 명 나와도 되고 다 나오셔도 됩니다. 한 편 할 때마다 그렇게 나오셔서 청중 앞에 서셔가지고 이제 개인별로 한 절씩 이렇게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일 절, 이 절 이렇게 할 겁니다. 누가 일 절 할지 누가 삼 절 할지 뭐 그런 모르니까 일단 다 외우셔야 되고, 그리고 끝까지 틀리지 않고 끝까지 남는 우리 기관에 플러스 삼 점, 그 이전에 탈락하면 플러스 이 점, 고, 그거 이전에 탈락하면 플러스 일 점, 그렇게 점수가 산정될 겁니다. 어, 다음 시편이 암송되기 전에 사회자가 임의로 성경 구절을 제시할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 절, 이 장 이십 절 외우시오. 그렇게 했을 때 외우시는 분한테는 플러스 점수 보고 오 점을 줄지 십 점을 줄지 그거는 사회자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종 점수를 환산해가지고 일 등, 이 등, 삼 등 나누게 될 겁니다. 일 등은 이제 제네시스 지 팔십 정도는 못 드리겠고요.
아, 뭐 이 등을 하면 엘지 스크린 티비 팔십 인치짜리는 아마 못 드릴 겁니다. 아, 그래도 그에 상당하게 미치지 못하는 상금을 드릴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아, 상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상금 기대하시고 잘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시는 분과 함께 반갑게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양손을 들어서 앞뒤 좌우에 계시는 분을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옆에 분을 바라보며
당신의 삶에
넘쳐나길. 아멘.
평화 하나님의
또 반대편에 계시는 분에게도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에 계시는 분에게도 평화
하나님의 평강
웃는 얼굴로
당신의 삶에.